기도의 언어를 배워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는 시편 36편 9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36편 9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자, 오늘은 시편 36편 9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우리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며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을 빛을 보게 하소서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형중이가 빛을 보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형중이가 빛을 보게 하소서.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형중이가 빛을 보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형중이가 빛을 보게 하소서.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생각의 각도, 생각의 방향을 결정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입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이 좋은 동네에서 자랐습니다. 동네 이름은 한천인데 찰한에 샘천자를 써서 순우리말로는 찬샘입니다. 아마도 물이 맑고 차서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이름인 것 같습니다. 도시에서 생활하다 명절 때 들른 친지들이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샘에서 갓 뽑아 올린 물을 마시며 물맛 좋다, 뼛속까지 시원하다를 연발했습니다. 아무런 맛이 없는 물을 마시며 감탄사를 날리는 친지들이 어렸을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를수록 그 감탄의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도시에서 먹던 수돗물과는 비교가 되질 않았습니다. 물이 차고 깨끗하니 굳이 물을 끓이거나 따로 찻잎을 얹지 않아도 물이 달고 맛났습니다. 물을 마실 때마다 어른들이 자아냈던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물맛 좋다. 어려서부터 찬샘에서 나오는 맑고 시원한 물을 마시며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으니 동네 자체가 일종의 생명의 샘이었습니다. 다윗은 생명의 샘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도망자 다윗은 항상 샘을 찾아다녔지요. 물 없이는 메마른 광야를 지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침 이슬에 목을 축일 수도 있었지만 부족했습니다.
만약 사울의 특공대가 없었더라면 샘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일찌감치 샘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지독한 갈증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잔인한 갈증의 끝자락에서 생수의 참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갈증으로 무릎을 꿇는 곳이 생수가 터져나오는 생명의 샘이었습니다. 더는 살 수 없을 만큼 허덕이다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오아시스를 경험한 것이지요. 간신히 찾은 사막의 우물로는 잠깐 목을 축였다면 무릎으로 찾은 생명샘은 그 어떤 샘물보다 맑고 시원했을 뿐더러 끊임없이 생수가 솟아났습니다. 게다가 그의 영혼이 생수로 촉촉하게 젖으니 눈도 덩달아 밝아졌습니다. 사막의 모래로 덮인 길이 주님의 빛을 받아 드러났기 때문이죠. 메마른 광야에서 다윗은 날마다 생명수를 마실 수 있었습니다. 날마다 무릎 꿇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목마르십니까? 영혼의 갈증이 있으십니까? 생명수를 드십시오. 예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수를 드십시오. 세상이 주는 물은 잠시 잠깐 갈증을 해결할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의 만족함을 줄 수는 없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생명수는 삶에 지친 영혼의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목마른 영혼의 생기가 생기죠. 목마른 영혼의 활기가 생겨서 두 발을 가볍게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생수는 아픔과 두려움으로 가려진 눈을 밝게 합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자, 오늘도 서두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형중이가 빛을 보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형중이가 빛을 보게 하소서. 오늘도 이 말씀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이 말씀 위에서 우리가 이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러 상황 때문에 우리 영혼이 목마르고 또 우리 영혼이 피폐해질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수를 마시며 오늘도 생명력 있게 살아가겠습니다. 그 생명수를 마시고 눈이 밝아져서 주님이 인도하심 따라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